지구야 안녕, 우리 지금 출발해. 바다 하늘 숲 우주까지 탐험은 멈추지 않아. 우린 수호자 호기심 팀, 생각하고 만들고 도전해. 지오몽의 지구 이야기, 자 이제 시작. 지오몽과 함께 go.
안녕하세요. 지구수호대 여러분, 지오몽의 지구 이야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오몽의 여섯 번째 이야기, 지구는 왜 자전하는 걸까? 함께 알아봐요. 지구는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순간에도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 운동을 공전이라고 하고 하루에 한 바퀴 스스로 도는 운동을 자전이라고 해요. 지구는 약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진 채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하기 때문에 낮과 밤이 생겨나요. 그런데 이렇게 빠르게 도는데도 왜 우리는 느끼지 못하는 걸까요? 그건 산도, 바다도, 건물도, 공기도 모두 함께 돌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늘을 보면 태양과 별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지구가 스스로 돌고 있는 거랍니다. 이제 지오몽과 함께 STEAM 활동을 통해 지구의 자전을 알아보고 STEAM 활동 일 정리하기 활동으로 연결해 볼게요. 에이포 종이 한 장, 사인펜, 색연필 준비해 주세요. 먼저 에이포 종이 위에 STEAM으로 활동 정리라는 명칭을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윰쌤은 S, Science 부분에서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 자전하며 서쪽에서 동쪽으로 돈다. 자전으로 낮과 밤이 생긴다를 적어 놓을게요. T, Technology에서는 영상과 그림 자료를 통해 지구의 자전을 눈으로 관찰한다 적어 놓고요. E, Engineering 부분에서는 지구는 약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진 상태로 자전한다. 자전축을 중심으로 같은 방향으로 계속 회전한다. 마지막으로 주변의 모든 것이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자전을 느끼지 못한다 로 적어 놓을게요. 아트는 마지막에 할 거고요. Mathematics M을 들어갈게요. M, Math로 하고 지구는 이십사 시간 한 바퀴 자전한다. 지구는 빠르게 돌지만 항상 일정한 속도로 회전한다 로 적을게요. A, 아트는 그림이나 동작으로 지구의 자전을 표현해 볼게요. 윰쌤은 지구를 지오몽처럼 그리고요. 반으로 해서 밤과 낮을 표현해 볼게요. 그리고 색을 좀 입혀 볼게요.
짜잔! STEAM 활동 일 정리하기 완성입니다. STEAM 활동 두 번째 매직 북아트로 정리하기 들어가 볼까요? 사절 백팔십 그램짜리 매직터치 세 장과 자, 칼, 색연필, 사인펜 준비해주세요. 전체 틀로 사용할 매직터치 한 장을 선택해 주신 후 반을 접어주실 거예요. 반으로 접으실 때는 날개 부분에 윗면과 옆면을 확인하신 후 반으로 접어주시는데요. 윰쌤은 잘 접히게 하기 위해서 북폴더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가위의 옆면과 딱풀의 윗면을 그으셔도 북폴더가 긋는 것처럼 깔끔하게 종이를 접을 수 있습니다. 사절 종이는 오십사에 삼십구 센티미터가 전체 사이즈입니다. 여기서 반을 접었을 때는 삼십구에 이십칠이 되겠지요. 삼십구 센티미터 있는 쪽으로 자를 갖다 대고 십구 점 오에 체크를 할게요. 윰쌤은 칼라의 심을 이용해서 종이에 자국을 낸 후 칼로 그어서 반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두 장의 매직터치는 각각 십삼 점 삼에 십구 점 오로 잘라주세요. 기본적으로 준비가 끝났습니다. 맨 처음에 접었던 전체 틀을 펼친 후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서 대문 접기 할게요. 화면과 같이 지그재그로 다시 접어줄게요. 위에서 보면은 알파벳 M처럼 모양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가운데 이 면, 삼 면을 잡아주세요. 세 등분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십구 점 오 나누기 삼은 한 육 점 오 정도 되겠네요. 육 점 오 각각 표시한 후 칼을 이용해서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터칼 사용 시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참고로 어린이가 칼을 사용할 시 선생님이나 학부모님이 꼭 계셔야 합니다. 펼치시면 이 면과 삼 면이 세 등분으로 나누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십삼 점 삼과 십구 점 오로 잘랐던 두 장의 종이를 이 면과 삼 면에 교차되게끔 화면과 같이 껴 넣어주세요. 매직북 트레이 완성됐습니다. 접은 상태에서 가운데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숨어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양쪽 날개를 다시 한번 잡아당기면 처음과 같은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말이죠. 본격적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EAM 두 번째, 지구는 왜 자전하는 걸까요? 제목과 지오몽을 그리고요. 윰쌤이 만들었으니까 윰쌤 이름, 그리고 행복한논술 출판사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면에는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 놓을 거고요.
바로 사면으로 넘어가서 아트와 mathematics 부분을 정리할 거예요. 아트는 지오몽을 중심으로 밤과 낮을 표현한 후 색연필로 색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Mathematics는 수리 시간 개념으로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이면과 삼면, 숨어있는 면까지 활용해서 큐 앤 에이로 문제에 대한 질문과 답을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여섯 가지. 첫 번째, 지구는 하루에 몇 바퀴 자전할까요? 두 번째는 지구가 스스로 도는 운동을 무엇이라 할까요? 세 번째는 지구는 어느 쪽에서 어느 쪽으로 자전할까요? 네 번째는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 운동을 무엇이라 할까요? 다섯 번째는 지구의 자전 때문에 생기는 것은 무엇이라 할까요? 여섯 번째, 지구는 자전할 때 어떤 상태로 돌아갈까요? 이렇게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완성이 됐다면 다시 접어서 숨어있는 공간을 펼칠 건데요. 바로 맨 처음에 적었던 여섯 개의 질문에 대해서 답을 적어 놓을 거예요. 첫 번째 답은 하루에 한 바퀴 자전한다. 두 번째 답은 자전이라 한다. 세 번째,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한다. 네 번째, 공전이라 한다. 다섯 번째, 낮과 밤이 생겼다. 여섯 번째, 기울어진 상태로 돌아간다. 질문에 대한 답을 이렇게 적어 넣었습니다. 시작을 앞표지로 했다면 이제 마무리로 뒷표지를 장식해야 되겠죠? 윰쌤은 한 문장으로 정리하기 해서 지구의 자전은 느껴지지 않았지만 태양과 별의 움직임 속에 흔적으로 남아있다라는 문구를 적어 넣으려 합니다. 그리고 정가는 이만 원으로 하려 해요. STEAM 두 번째 매직북아트, 지구는 왜 자전하는 걸까요? 완성입니다. 다음은 지오몽의 키트를 활용한 STEAM 활동 들어가려 합니다. 지구자전 증거 추적 작전 한번 해볼까요? 지구는 왜 자전하는 걸까요? 키트 안에는 다음과 같은 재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파란색 클레이를 이용해서 공구르기를 할게요. 동글동글 둥글둥글 말아주세요. 다음은 초록색 클레이를 이용해서 지구본을 살짝 감싸는 용도로 만들어 볼게요. 푸르게 푸르게 숲을 만들어 봐야 되겠죠? 빨대의 뾰족한 부분을 이용해서 지구본을 살짝 기울여서 통과시켜주세요. 지구본 윗면 빨대 부분에다가 깃발을 꽂을 거예요. 지구라고 쓰신 후 윗면에다가 이렇게 꼽아주세요. 우드하게 지구를 꼽으려고 하는데 이 빨대가 잘 꼽혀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클레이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지구 반대편에 티라이트에 불을 켜고 투명 컵으로 덮으려고 해요. 움직일 때마다 티라이트와 투명컵이 움직일 것 같아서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다시 고정시킬게요. 네임펜을 이용해서 작품명을 적을게요. 하늘 추적자 어떠신가요? 키트 밑바닥 내면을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상자 밑바닥에 만들었던 하늘 추적자를 붙이려 해요. 완성된 하늘 추적자를 붙이기에 앞서 상자의 윗면 뚜껑 부분을 네모나게 자르려 해요. 화면과 같이 칼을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양면 스펀지 테이프를 중간중간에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오에이치 필름을 그 위에 붙이고 매직을 이용해서 태양을 그려 넣을 거예요. 상자 밑 양면 테이프를 떼고 하늘 추적자를 붙여주세요. 지구를 받치고 있는 빨대의 힘이 약해요. 그래서 나무젓가락의 앞쪽을 살짝 벌려서 빨대 사이에 끼워서 고정시킬게요. 지구자전 증거 추적작전 하늘 추적자 드디어 완성입니다. 지구는 왜 자전하는 걸까요? 지구자전 증거 추적작전 만들기 어떠셨나요? 다음은 지구는 왜 자석처럼 작동할까? 함께 알아봐요. 안녕!
빙글빙글 ready go! 지구는 태양을 돌고 공전 일 년 한 바퀴 돌아. 혼자서 매일 도는 건 그게 바로 자전. 서쪽에서 동쪽으로 하루에 한 바퀴. 기울기는 이십삼 점 오 도. 이게 지구의 비밀. 자전 자전 지구는 자전. 하루에 한 바퀴 빙글빙글. 자전 자전 서에서 동. 그래서 낮과 밤이 생겨. 사만 킬로 지구 둘레 아주 빠르게 달려. 근데 왜 못 느낄까? 같이 도니까 몰라. 태양이 동쪽에서 떠 서쪽으로 지는 이유. 별들이 도는 것 같아도 지구가 도는 거야. 자전 자전 지구는 자전. 하루에 한 바퀴 빙글빙글. 자전 자전 서에서 동. 그래서 낮과 밤이 생겨. 오늘도 내일도 쉬지 않고 빙글빙글 자전.